여기 토끼 귀야, 토끼 귀. 토끼 귀가 크잖아요. 토끼 귀를 포함한 머리야, 머리. 그 다음에 여기 토끼 몸통이야. 예? 그 다음에 토끼 발이야. 토끼 다리와 발이야, 이게. 이 중에 약은토끼. 약은토끼 착자야, 이게. 그 다음에 그 밑에 다 토끼를 또 그립니다. 토끼 귀입니다. 귀를 포함한 머리, 토끼 몸통, 어? 그 다음에 발과 다리, 꼬리. 이건 토끼 토예요. 토끼 토. 토끼 귀와 몸, 아니 귀와 얼굴, 머리, 몸통, 발, 다리. 약은토끼 착. 그 뒤에 또 똑같은 귀와, 토끼 귀하고 머리 부분, 몸통, 예? 자, 발과 다리, 꼬리, 토끼 토. 토끼 모양이 두 개가 있죠? 합쳐서 뭐야? 토끼 참자야. 자, 어려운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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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 참자, 토끼 참자. 이 참자가 있으면 다 뭔자가 돼? 참자가 됩니다. 이렇게 있으면 말을 약은 토끼처럼 해. 약삭빠르게 헐뜯는 거야. 헐뜯을 참.